안녕하세요. 영성TV의 이상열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주의 임재가 견고함을 유지시켜준다. 여러분, 우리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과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 수 있도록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의 사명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영육간의 피곤함과 핍박이 있어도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그 어느 것도 우리들을 막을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에서 영육간에 승리하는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상처받고 깨지는 연약한 질그릇에 보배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약함이 강함으로 바뀌어서 깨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질그릇이 되어 사역과 신앙과 삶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우리 자신의 것들, 즉 육적인 것들이 죽어지고 깨어질 때, 육에서 영으로 변화되어질 때 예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함께함으로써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님의 역사시기 때문에 온전한 승리가 있고 열매 맺는 축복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을 살펴보면 항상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주님과 교제교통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지시와 인도함을 받는 사역을 하면서 어떠한 대적과 핍박과 문제와 그리고 시험도 이기면서 끝까지 맡겨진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는 사역과 신앙과 삶은 흔들리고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역과 신앙과 삶은 전능자이신 주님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참고 견디면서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 없이는 무너질 수 있고 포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참보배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는 보배, 즉 고귀하여 그 가치를 측정할 수 없는 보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는 질그릇 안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만들어진 질그릇 같은 우리들의 몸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이 그릇들은 너무 약하고 무가치하고 또한 잘 부패하고 자주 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질그릇 같은 육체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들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질그릇처럼 쉽게 깨지고 금이 가고 무너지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보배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 즉 질그릇에 담으면 자신의 연약함이 예수님의 위대하신 능력으로 변화되어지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시련과 핍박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들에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보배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끝까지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의 은혜, 도우심, 인도하심, 그리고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보배이신가요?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영원한 나라 천국을 주셨습니다. 또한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보배로우신 분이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2장 3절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보배 되신 예수님 안에 생명, 지혜, 지식, 능력, 행복, 기쁨, 건강, 즉 모든 것이 보배 되신 예수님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들 안에 보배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영육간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임재 속에 살아갈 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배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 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이것은 사역할 때 그리고 신앙과 삶을 살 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수도 있지만, 즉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을 고난 가운데서도 건져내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겨쌈을 당하다라는 말은 눌리다, 조여오다, 압박을 당하다, 그리고 억압받는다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싸이다는 말은 좁고 갑갑한 곳에 갇힌 것을 말하고 쉽게 깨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역할 때나 신앙과 삶을 살 때 온갖 종류의 고난과 핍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어려움과 핍박과 문제들 속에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견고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9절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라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보배 되신 예수님이 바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과 사명이 있는 자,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떠한 시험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기이 여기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13절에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들이 살기 위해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은 항상 예수님 죽인 것을 짊어지고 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죽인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의 형태입니다. 왜 십자가의 형태를 지고 살아가야 합니까? 그것은 자아가 죽고, 즉 나라는 존재가 죽어질 때 예수님이 사시고 우리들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를 죽이고 보배 되신 주님을 모시고 살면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죽인 것을 짊어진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후서 4장 11절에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바울의 몸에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들의 자아가 죽어지면 우리들 안에서 예수의 생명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직 예수, 복음 사역을 하다 보면 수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과 삶에도 어려운 일들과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보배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어져서 모든 사역과 신앙생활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성TV를 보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음속에 보배 되신 예수님을 보시고 사역과 신앙과 삶을 살 때 전능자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고 영육간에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녹음하시는 거예요? 한 편만?